수색하기?
You know what I reckon? I reckon I'd hate every single one of you maggots.
그러니 너네 거기 있니? 그러면 이쪽으로 갑시다.
Oh yeah? Well, I bet I hate you more.
일로. 이렇게.
No difference is when the war's over. Shut the rooms and you're in trouble.
여기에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은데. 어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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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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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지 말고. 이쪽도 한 마리가 있네. 아, 저쪽도 한 마리가 있네.
Crap. Great to be of any use.
거의?
Teach you who's in charge.
요 앞에 있나?
What do you reckon the new I haven't figured him out yet, but he looks tougher than the old one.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When he gets his first test in battle. Can't wait. I heard he fights dirty.
올라가 볼까요? 올라갈 수 없나? 올라갈 수 있네. 멀리 멀리.
Keep their eyes open for that Grey Walker scum.
어휴. 90피트? 아, 이 여기구나. 이 아니구나.
Ground broke loose and now someone's got to go get it back.
저쪽으로 어떻게 가지? 아, 이쪽으로.
I'm not doing it. I've got better things to do.
오케이.
I say leave it alone. Maybe it'll stomp on a few goons.
얘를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더라?
I ain't afraid of no Caragor. Next one I see, I'm gonna learn I wonder if an Uruk has ever gone afraid of archer.
아니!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
One of them could tear you apart.
자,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가서 처치, 처치, 은신! 씨. 아이고, 던져버렸다.
This looks like a good spot to get some shut-eye.
여기 눈 좀 붙이기 좋은 장소인데?
Goroth will kill you if he catches you napping. Goroth never comes here.
여기 오지 않아.
He's always by the hunting camp.
항상 사냥 야영지에 있었지.
Goroth's in the hunting camp. So much for him always being in the same place.
사냥 야영지에 있다고? 사냥 야영지 저 앞이군요.
Captain who fears his own beast.
Fear is a powerful tool, Talion. Let's put Goroth's to work.
어디로 가지? 이렇게 가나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들키지 않고 갑시다.
They was good warriors, all of them. One of them was a berserker, not a warrior.
위로, 위로. 이렇게 가도 되려나?
Whatever they were, they shouldn't have been dumb enough to stand so close to the fire.
가볼까요? 아, 점프 이렇게 못하는구나.
Rage scum.
아, 이렇게 할 수 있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엘프가 되어서 가봅시다.
여기다. 빠! 아, 잠깐만. 앞에 엄청 많은 것 같아. 빠, 빠. 빠, 맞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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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휴, 어휴, 어휴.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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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처형! 그렇지. 맞고, 맞고, 빠. 잠깐만. 얘 안 죽었는데? 처형하고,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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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We're close. Now, which one of this filth is Goroth?
가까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다고? 잠깐만. 얘 일단 처형할게요. 아, 저기 또 있다. 야! 처형하고 빠르게 갑시다. 엘프. 아, 화살 가득 참? 아, 여기 또 있잖아. 잠깐만. 너 임마. 너 임마. 빠! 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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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렇지. 빠. 망령개? 아, 또 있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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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왔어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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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빠. 아, 빠, 빠, 빠. 죽었니, 얘들아? 아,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화살. 고로스 여기 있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눌러 조준하고 우리를 향해 쏘세요. 아, 부서졌다. <gasps> 얘가 고로스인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죠. 여기 있다. 그죠? 스페이스바 누른 채 컨트롤 누르면은 넘어뜨릴 수가 있군요. 오케이. 어딨지? 쟤는 누구지? 쟤인가? 쟤를 죽여야 될 것 같죠? 도망친다. 에? 탈출! 아, 탈출을 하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렇게 정신없을 때 내가 죽여야 되나 보다, 패서.
We're close.
아휴.
Now, which one of this filth is Goroth?
올라갑시다.
And he never got even a scratch.
여기죠. 자, 우리를 쏴서 부쉈어요. 오케이. 누구야, 너지. 자, 두려워할 때. 야! 탈출하기 전에 처치해요. 빠! 빠! 야, 임마. 스페이스바 컨트롤? 컨트롤? 이! 던진다. 맞아! 맞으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잡아야 된다. 맞다, 맞다. 잡고 신문을 합시다, 우리. <laughs> 인텔. I see you. 뭐죠? 검은 애들을 볼 수가 있나? 그죠? 앞줄에부터 보죠. 새로운 정보. 난쟁이. 지정. 오니까. 힘 오니까 죽일 수 있어요. 휴. 권력 투쟁 후 전투 보고서는 이벤트를 정리하고 사우론 세력의 힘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보고서를 보려면 엔터를 누르세요. 아, 여기 투쟁 지역이었나? 아, 투쟁 지역이었네요. 오케이. 조련사랑 랩백. 아, 랩백이 그래서 이긴 거구나. 아, 이런 식이구나. 진급 내가 도와줘서. Hey, you two. Hey. 야, 자고 뭐 하는 거야? 너네 기가 빠져. 둘이서 시체를 내 텐트로 좀 옮겨줘. 전리품을 챙기고 싶거든. 히히. 꺼져, 쓰레기 같은 놈. 우린 고로스 명령만 따르거든. 그 새끼 시체를 옮겨달란 거거든. 자, 가라고, 가. 아, 죽은 거군요. 그래서 고로스 시체를 옮겨달라고. 랩백이네요. 갑옷을 입었네. What? 아, 고로스가 가지고 있던 뭔가 봐요. 예의를 지켜라, 이 망할 벌레 자식들아. 다음엔 네 놈들의 길을 날려버릴 것이야. 지금은 내가 대장이야. 랫백. 가서 한번 보자고. 이게 뭔 일이래? 뭐죠? 뭘 가져온 거지?
I've got more bodies for you to carry. Meet me at the crossroads.
교차로에서 보지. 그곳은 오랜 친구가 목을 잃게 되겠군. 랫백이 이 지역을 평정했네요. Oh my god. 성공했습니다. 모르도르의 정신 드디어.
First I resurrected by a wraith, now I am working with an orc.
What could possibly be next?
We must use the weapons of our enemy against him. The orcs hate each other almost as much as they hate us.
그들은 우리들을 싫어하는 만큼 또 서로를 싫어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우리? 일로 가야 되나? 아, 얘네 따라가야 되는구나. 가볼까요? 날 발견했니? 이렇게 죽여주고. 어이씨, 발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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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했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아, 짐승이 가까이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고 죽여보죠. 맞고 빠. 야, 임마. 처형 하고. 야, 임마. 너 어딜 도망가냐? 어딜 도망가냐, 임마. 죽여요. 죽여. 아휴, 정말 잔인하군요. 뭐야, 따라가야 되나? 걸려있는 미끼가 어딨어?
Look, there's been a murder.
위에 있나? 올라가 볼게요. 저기 있다. 오케이.
Chasing after some escaped man.
빠! 은신.
They like to play with
원트? 원트는 무리? 원트가 뭐예요? 미끼가 어디지? 화살 있다, 여기.
Meat on the menu. It's already been scarfed up by them other greedy.
가득 찼네. 여기가 우리 같은데? 아, 저게 미끼인가, 설마? 이거, 아, 이게 미끼군요. 화살 필요. 화살 획득. 됐다, 됐다, 됐다. <gasps> 그렇군요.
Nothing. Clean out your ears. You're always hearing things.
아, 나 발견했어. 발견했어.
He's dead.
발견했어! 뭐야? 어떻게 된 거죠?
Fight me face to
아, 쟤 알람 울리러 가나?
the courage of
가보자. 제가 알람 울리러 가는 것 같죠? 하지만 난 숨을 거야. <gasps> 결국 알람을 울렸습니다.
pigskin is long gone.
하지만 난 이쪽으로 갈래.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우리 깼으니까. 자.
I thought we was going and now all of a sudden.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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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때다! 죽여! 죽이고, 얘도, 너도, 너도. 그렇지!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아, 여기 얘가 있네. 안녕.
약초를 먹읍시다. 약초가 있다.
With all the trouble round these parts, we could use some more warriors.
응? 어딨어?
I've heard rumors that the chief is gonna send
<gasps> 무슨 일이야? 아, 여기 있다. 약초, 약초. 원트. 아, 원트라이.
We don't need to join forces with nobody.
난리 났네, 여기. <gasps> 짐승이 엄청 많아요, 여기. 수풀에 숨죠. 아, 얘가 있구나. <gasps> 인식했다. 인식했다. 아, 피해, 피해. 올라갈 수 없나, 여기? 안 돼! 스페이스, 스페이스! 안 돼! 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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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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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얘네 길들이는 거 아까 키가 뭐였지? 일단 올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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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올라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gasps> 올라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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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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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Left control. Left control을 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ft control. 타자. 지배. 그렇지. 싸워요. 원안으로 넣어 버튼을 눌러 지배하세요. 이렇게. <gasps> 지배다. 카라고르의 공격. 왼쪽이 공격. 오른쪽 물어뜯기. 왼쪽 조주무드. 공중암살. 오른쪽이 조준이고 left shift 왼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헉! 오, 얘 공격 안 하나 봐요. 그러면 나. 아, 그러네? 야, 야, 이마. 너 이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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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죽여지는, 아, 죽여지네요? 뭐야, 흡수? 뭘 흡수하는 거지? 생명력? 탈 것 흡수? 뭐죠, 이거? 내릴까요? 안녕?
I don't need no man.
아, 계속 유지하는군요. 아, 여기 있어. 헉, <gasps> 잠깐만. 저기 애들 있다. 올라가죠? 올라가요? 여기도 있었죠? 아닌가? 위에 죽였나?
Don't ever try to skip out a weapons drill. Yeah, you don't want the boss getting riled up over nothing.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It's not about upsetting the boss, you dummy.
안녕? 하지만 나 이쪽으로 안 갈 건데?
You'll never stand a chance against that ranger.
이쪽을 보죠. 내려가 봅시다. 여기 약초 있다. 약초 먹고 갈게요. 내 체력은 어떻게 보지?
I've had enough of Udûn. Time we marched off elsewhere.
볼까요? 아, 엄청 많네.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이 막사 뒤로 지나갈까요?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나 뒤에 있는 걸 까먹었잖아. 빠, 빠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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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이고, 허공에 칼질. 헛, 야! 그렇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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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처치! 빠! 처형을 했죠. 됐다. 여기, 여기, 아유, 이, 안녕? 발로 차 안 되니, 여기는? 발로 차, 발로가 안 차지네. 발로 안 차져요. 이건 뭘까요? 아, 여기도 그거다. 둘이 싸우는 거. 그죠? 내가 구해줬구나, 너네. 왜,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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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여기, 어디서 들리는 거야? 저쪽에 있나봐요. 여러분, 여기 높은 등급에 오르기. 이거를 다음 시간에 합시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늘 여기서 방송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잠깐만. 얘 처리하고 갈게요. 처리하고 끝냅시다. 아! 죽여! 아! 잘한다, 잘한다. 여기 모닥불 앞에서 끝낼까요? 우리? 모닥불 치고는 좀 큰데? 자, 이렇게 앞에서 활활 타는 대로. 아, 어디서 자꾸 소리가 나는 거야? 나 불안하게. 자, 여기서 끝냅시다. 망토가 타기 전에. 여러분, 오늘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play 첫 번째 날이었는데요. <laughs> 시작도 우여곡절 끝 45분 만에 패치를 끝내고 시작하고서도 action 게임에 정말 진수를 맛보네요. 근데 그만큼 저한테는 난이도가 extremely hard였다는 거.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주말에 하도록 하죠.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자, 그러면 다음 주에 하면 아마 실력이 다시 제자리 될 것 같지만 이어서 해볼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내일 정규 방송으로 봐요. 빠이빠이. 고생하셨어요. 피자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른 분들도 감사해요. 레니시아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후쿠후쿠 고생했다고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action 게임. 그래도 바나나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